성공의 역설, 월 일억 유튜버의 마지막 생방송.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 일 부천의 한 아파트 옥상에서 한 남성이 카메라를 켠 채 조용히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훈, 전직 국가대표 야구 선수이자 유튜브에서 한 달 수익 일억 원을 올리던 성공한 인플루언서였습니다. 그러나 그날 그는 모든 것을 스스로 버리고 스스로 끝냈습니다. 이 장면은 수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가장 많이 회자된 질문은 이것입니다. 월 일억을 벌던 남자가 왜 죽음을 선택했을까? 그 질문이 단순한 호기심이라면 그는 그저 자극적 콘텐츠로 생을 소비한 비운의 인물로 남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질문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믿어온 성공이라는 개념 자체가 흔들립니다. 조용훈은 분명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재능도 있었고 돈도 벌었고 수많은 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누구보다도 고립돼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조명하는 수천 개의 카메라 아래에서 그는 점점 외로워졌습니다. 그의 마지막 생방송은 단지 한 사람의 죽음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이들을 몰아붙이고 있었는지를 보여준 거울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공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돈을 많이 버는 것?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 그렇다면 왜 조용훈은 가장 성공한 순간에 가장 절망적인 선택을 했을까요? 진짜 문제는 우리가 바라보는 성공의 외형이 너무 단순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자신이 주인이 아닌 성공이었습니다. 그는 주도권이 없는 성공, 감정이 배제된 수익의 노예로 전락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매일의 방송에서 흘렸던 욕설과 눈물, 그리고 외침은 단순한 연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구조의 모순에 갇힌 한 인간의 에스오에스였습니다. 그리고 그 외침은 우리가 너무 늦게 알아차린 신호였습니다. 두 개의 자, 국가대표, 조용훈, 보스 민폐 유튜버. 조용훈, 그는 한때 국민의 자랑이었습니다. 이천칠 년 프로야구 신인왕 후보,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예선 국가대표 투수. 조용훈은 공 하나로 세계를 상대할 수 있었던 진짜 엘리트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깨는 너무 일찍 망가졌습니다. 혹사, 부상, 방치. 어느 날 갑자기 국가대표라는 이름은 그에게서 사라졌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 그는 현실로 떨어졌습니다. 보험 영업, 렌트카, 공장, 호스트바. 화려했던 과거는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 입 밖에 내기조차 부끄러운 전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그는 유튜브에 뛰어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야구 콘텐츠로 시작했지만 사람들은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가 인생을 걸고 쌓아온 야구 인생은 더 이상 대중에게 먹히지 않았던 겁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성공한 영웅이 아니라 무너진 인간이란 것을. 욕설, 폭행, 시민과의 갈등. 그는 점점 더 자극적인 콘텐츠를 선택했습니다. 과거 국가대표였던 자신의 이미지까지 망가뜨리면서 그는 민폐 유튜버라는 꼬리표를 스스로에게 붙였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그에게 돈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루 도네이션 수백만 원, 조회수 수십만 회. 사람들이 욕할수록 그는 더 많은 수익을 올렸고 방송이 클수록 그는 점점 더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그가 선택한 건 연기였을까요? 아니면 생존이었을까요? 우리는 여기에 또 하나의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용훈은 방송을 한 것일까요? 아니면 방송에 갇힌 것일까요? 이건 단순히 콘텐츠의 문제가 아닙니다. 괴물이 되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 자체의 문제입니다. 조용훈은 성공하기 위해 괴물이 된 게 아니라 살기 위해 괴물이 되어야만 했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를 향해 손가락질하며 말했지만 정작 그 괴물을 만든 건 시청자의 클릭이었고 시스템의 보상이었습니다. 성공의 반대말은 실패가 아닙니다. 성공을 유지하기 위해 자아를 잃는 것입니다. 그는 두 개의 자아 사이에서 점점 균열이 생겼고 결국 그 어느 것도 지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관심 중독의 대가, 돈을 위해 영혼을 팔다 그는 방송을 했을까요? 아니면 방송에 갇혔던 걸까요? 이 질문이야말로 조용훈의 삶과 죽음을 이해하는 핵심입니다. 그의 콘텐츠는 처음엔 단순했습니다. 길거리 인터뷰, 일상 브이로그, 야구 이야기. 하지만 대중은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조회수는 형편없었고 후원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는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관심받지 못하는 인간으로 살든지 자극적인 괴물이 되어 수익을 창출하든지. 그리고 그가 택한 건 두 번째 길이었습니다. 노인에게 고함을 지르고 태국에서 욕설을 퍼붓고 아이 앞에서 분노를 폭발시키는 그 장면들. 그건 단순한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시장이 요구한 역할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더 강한 자극을 원했습니다. 더 무례하게, 더 위험하게, 더 충격적으로. 조용훈은 매일 자신을 갈아 넣어야 했습니다. 그는 조용훈을 연기해야만 돈을 벌 수 있었고 연기를 멈추는 순간 수입은 영이 됐습니다. 후원 시스템은 매우 잔인했습니다. 한마디 욕에 오만 원, 상대방을 자극하면 십만 원. 그는 자신이 돈을 버는 방식에 대해 자주 말했습니다. 이렇게 살아야만 돈이 들어온다. 멈추면 끝이다. 여러분은 이런 삶을 견딜 수 있습니까? 돈이라는 보상이 인격이라는 자산을 얼마나 쉽게 갉아먹는지를 우리는 조용훈을 통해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는 정말 자기 자신으로 살 수 있었던 적이 있었을까요? 그가 욕을 했던 이유, 무례하게 행동했던 이유는 단순한 본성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시스템이 요구한 공연이었습니다. 우리는 자극적인 콘텐츠를 소비하면서 그 사람의 삶이 아닌 쇼를 보며 즐겼습니다. 그 쇼의 무대 위에서 조용훈은 단 한순간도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개인의 타락이 아니라 관심에 중독된 사회가 만들어낸 구조적인 폭력입니다. 그는 방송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방송에 갇혀 살았습니다. 지인의 충격 증언, 그는 일억을 벌었지만 그의 돈이 아니었다. 조용훈은 한 달에 일억 원을 벌었습니다. 적어도 겉으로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전혀 부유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돈에 쫓기고 있었습니다. 이 모순을 가장 잘 설명해 준 건 그의 지인 김남 씨의 충격적인 증언이었습니다. 형은 매달 일억을 벌었지만 그 돈은 본인 통장으로 가지 않았어요. 모든 돈은 아내가 관리했습니다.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공한 유튜버로 알고 있던 그는 실제로는 경제적 자율권조차 없는 상태였던 겁니다. 자신이 만든 수익이 자신의 것이 아닌 삶, 이런 삶에서 돈은 자유가 아닌 족쇄가 됩니다. 더 많은 돈을 벌어야만 가정을 유지할 수 있었고 더 많은 자극을 감당해야만 수입이 유지되었습니다. 그에게 돈은 자신을 위해 쓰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가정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수익을 넘겼고 그 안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는 돈을 버는 기계로 축소됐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돈을 벌긴 했는데 쓸 수는 없었다. 나한테 남는 게 없다. 여러분이라면 견딜 수 있었을까요? 세상이 박수를 치는 성공 뒤에서 자신은 한 푼도 손에 쥘 수 없다면 돈을 벌수록 더 가난해지고 버티면 버틸수록 더 갇히는 삶. 조용훈의 진짜 비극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이 있음에도 자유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돈을 위해 영혼을 팔았고 그 대가는 주도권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은 점점 그를 벼랑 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의 수익은 결국 그의 삶을 지탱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수익은 그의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지인의 충격 증언 이 마지막 방송, 그가 절규하며 공개한 사진 한 장. 조용훈의 마지막 생방송. 그 방송에서 그는 단순히 감사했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동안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인생의 가장 깊은 절망을 꺼내놓았습니다. 그 절망의 중심에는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욕을 먹어가며 방송을 이어온 이유, 자신의 인간성을 깎아내려가며 수익을 올렸던 이유. 그 모든 동기의 출발점에는 오직 하나, 가족을 지키겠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희망마저 무너졌습니다. 그가 생방송 중 공개한 한 장의 사진. 그 사진에는 충격적인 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내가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 장면. 그는 방송에서 이를 언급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까지 했는데 전화번호까지 바꾸고 떠났어.
제발 돌아와 달라. 이건 단순한 부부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가족은 마지막 자존심이자 살아야 할 이유였습니다. 돈도 명예도 다 무너진 상태에서 그를 지탱하던 단 한 가지 버팀목, 그것이 바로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배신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더 이상 버틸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세상 모두가 등을 돌려도 집만은 내 편일 것이라 믿었는데 그 마지막 보루가 가장 먼저 등을 돌린다면 그 상황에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조용훈의 민폐 방송은 결국 가족을 위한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괴물이 되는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가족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키려 했던 존재는 이미 떠나 있었고 그 사실을 마주한 순간 그의 내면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그날의 생방송에서 흘러나온 울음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의 끝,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는 절망의 신호였습니다. 그날의 진실, 돈, 배신, 그리고 완벽한 고립. 시월 십칠일 저녁, 부천의 한 아파트 옥상에서 조용훈이 마지막 선택을 하기까지 그를 옥상으로 이끈 건 단 하나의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천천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쌓여온 무너짐의 결과였습니다. 먼저 경제적 상실. 그는 매달 수천만 원을 벌었지만 그것은 자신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쥐고 있던 돈은 곧바로 다른 사람의 손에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그는 자신이 단지 벌어다 주는 존재일 뿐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다음은 정서적 파탄. 가정을 지키기 위해 괴물이 되었지만 그 가정은 이미 산산조각 나 있었습니다. 그의 존재 이유였던 사랑이 무너졌고 그가 붙잡으려 했던 가족은 이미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찾아온 사회적 사망. 그는 이제 어디에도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민폐 유튜버, 쓰레기 방송인이라는 낙인은 그를 사회로부터 완전히 고립시켰습니다. 과거의 동료도, 팬도, 친구도, 심지어 시청자조차도 그의 고통을 조롱하며 돌을 던졌습니다. 돈도, 사랑도, 명예도, 관계도 모두 사라진 상태. 그에게 남은 것은 아무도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 현실뿐이었습니다. 그가 옥상에 오른 이유는 단순한 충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연결이 끊긴 존재가 맞이한 완벽한 고립의 종착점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살아남을 자신이 있습니까? 돈을 벌어도 내 것이 아니고 가족도 등을 돌리고 세상마저 나를 조롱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조용훈의 마지막 한 걸음은 그가 무너져 내린 인간관계의 잔해 위에서 내디딘 절망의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는 단 한 사람이라도 자신을 붙잡아 주기를 바랐지만 끝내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그 옥상에서 끝난 것은 단지 한 사람의 생명이 아니었습니다. 돈과 배신, 그리고 냉정한 세상이 만들어낸 한 인간의 존재 이유 자체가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비극의 공범자들, 시청자들은 과연 무죄인가? 잘 죽었다. 드디어 공기청정, 자업자득이지. 조용훈의 죽음 이후 그의 마지막 영상에는 이처럼 잔혹한 댓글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는 괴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괴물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 앞에서 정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조용훈의 방송은 점점 더 자극적이 되어갔습니다. 노인을 향한 막말, 아동에 대한 위협, 공공장소 난동. 하지만 이상하지 않았습니까? 그럴수록 조회수는 더 올랐고 후원은 늘어났으며 구독자는 폭증했습니다. 그는 본인이 아니라 시청자들이 원하는 자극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극이 커질수록 수익도 함께 커졌습니다. 이 시스템 속에서 그는 욕을 먹을수록 돈을 버는 방식에 최적화된 인물이었습니다. 시청자는 소비자이자 제작자였습니다. 좋아요 버튼 하나, 슈퍼챗 하나가 조용훈을 더 깊은 나락으로 밀어넣고 있었다는 사실, 우리는 정말 모르고 있었을까요? 그의 민폐 콘텐츠가 단순히 조용훈 개인의 일탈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 콘텐츠를 수익 모델로 만들어준 공범자일까요? 이 지점에서 우리는 자문해야 합니다. 조롱과 혐오의 댓글은 정말 정당한 비판이었을까? 아니면 누군가의 죽음을 디지털 연료 삼아 웃고 떠들기 위한 또 다른 폭력이었을까? 유튜브는 단순한 플랫폼이 아닙니다. 그곳은 수많은 사람들의 감정과 욕망이 교차하는 현대사회의 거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콘텐츠에 박수를 보내고 어떤 인물을 끌어내리는지에 따라 또 다른 조용훈을 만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정말 무죄입니까? 아니면 단지 스크린 너머에 숨어 있을 뿐입니까? 제이의 조용훈은 이미 시작되었다. 조용훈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가 사라졌을 뿐 그를 만든 구조는 지금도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관심이 곧 돈이 되는 시대, 조회수가 존재의 증명이 되어버린 지금 유튜브는 단지 콘텐츠 플랫폼이 아닙니다. 그건 자극을 팔고 인간을 소모하는 산업입니다. 조용훈은 첫 번째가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도 아닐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누군가는 더 강한 욕설로 시선을 끌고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더 위험한 행동으로 슈퍼챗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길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극이 없으면 클릭되지 않고 비정상이 아니면 추천에 뜨지 않는 알고리즘. 우리는 그 안에서 인간이 아니라 캐릭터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웃겨야 살고 미쳐야 보이고 무너져야 기억됩니다. 이 구조는 누구의 책임입니까? 플랫폼입니까? 콘텐츠 제작자입니까? 시청자입니까?
정답은 단 하나가 아닙니다. 이 시스템 안에서 모두가 연결되어 있고 모두가 영향을 주고받는 상호작용적 생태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질문해야 합니다. 조용훈의 죽음 이후 무엇이 바뀌었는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의 채널만 멈췄을 뿐 그를 만든 알고리즘과 시청 구조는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바꾸지 않는다면 제투의 조용훈은 반드시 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때도 우리는 똑같이 말할 것입니다. 또 하나의 미친놈이 나타났군. 하지만 그 미친놈은 사실 우리 모두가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이 비극은 반복될 것입니다. 다음엔 당신이 응원하던 누군가가 혹은 당신 자신이 그 옥상에 서게 될지도 모릅니다.